안녕하세요. 콕라이브TV입니다. 국가부 방송이 기녹화분 단 2회차를 남겨놓은 채 더 이상 녹화 일정이 잡혀있지 않아 종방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4월 14일 방송 예정인 트롯 특집과 다음 회차 배가수 특집 모두 박창근님이 출연하지 않아 방청 녹화 당시부터 팬들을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 끝나더라도 훈훈한 분위기로 마무리하며 유종의 미를 발휘했으면 좋겠건만 여러모로 아쉬움이 드는데요. 박창근님으로선 단독 콘서트도 성황리에 마무리한 입지가 굳어진 스타인데다 단독 콘서트 당시 제일 힘든 게 매주 하고 있는 방송이라고 한 만큼 굳이 TV조선 고정 프로그램에 집착할 필요는 없을 듯하지만 팬들로선 고정 근대이가 사라지는 아쉬움은 어쩔 수 없을 듯합니다. T조의 새로운 방송으로 만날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선 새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소식이 일절 들리지 않고 있는데요. 언젠가 끝은 피할 수 없듯 아쉬움은 뒤로하고 박창근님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한 국가부 동생들 각자의 찬란한 내일을 응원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네요.
나는 고독한 넘어가 되어 지쳐 쓰러져도 달려가리라. 푸른 바다에 파도가 되어.